안녕하세요. 산나루 손작가입니다. 국내에서는 요즘 영화 백두산이 화제 만발이죠. 화산 활동으로 백두산의 폭발 가능성을 제기한 학계의 연구를 기반으로 영화적 상상력을 동원해 제작한 작품인데요. 블록버스터로서 제작비나 역대급 출연진 또한 이 영화를 화제의 중심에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에서는 한인 기업인들의 모임 백두회의 파고가 찰랑찰랑합니다. 백두회는 인도네시아에서 기업을 일군 17명의 회원이 활동하는 중소기업인 단체인데요. 2019년 새 시기를 맞아 자카르타 모텔에서 조촐하게 도란도란 우정을 나눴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베테랑 기업인들인 백두회 회원들은 매월 정기 모임을 통해 체력과 친목을 다지고 정보를 나누며 타국에서 공생을 도모하는데요. 여러모로 성공을 이룬 분들로서 톱니바퀴같이 야무지게 맞물린 25년 세월을 관심 있게 살펴보게 합니다. 특히 2020년은 인도네시아 한인 진출 100년이 되는 해인데요. 인도네시아 한인사회 역사는 전적으로 기업인들과 궤를 함께하니 백두회 일원들의 공로 또한 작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백두에 들어와서 회장할 거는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하여간 또 이렇게 해주시니까 열심히 내년에 해보겠습니다. 혼자서는 못하니까 총무를 잘 모셔야 되는데 김유만 사장님이 또 이렇게 흔쾌히 도와주신다 그래서 김유만 사장님하고 저하고 이제 짝을 이루어서 내년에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분들의 성공은 2세들에게 탄탄한 활로를 열어주었는데요. 이미 11명의 후손이 선대 창업자와 함께 산업 현장에서 꿈을 가꾸고 있습니다. 그 정점이 지난 2016년 12월 송년 모임이었어요. 2세들과 함께라는 타이틀로 모인 이날의 이벤트는 타국 인도네시아에게 더욱 감동이었습니다. 9명의 장남, 1명의 차녀, 그리고 1명의 사위가 자기소개를 위해 부모를 모시고 차례로 단상에 섰었지요.
땀 흘려 일군 기업을 잇는 2세를 가운데 세운 부모들 또한 얼굴에 흡족함이 넘쳤는데요. 아마 이렇게 흐뭇한 모습 보기 흔치 않을 것입니다. 이날 그 행사장에는 3세에 해당하는 어린이도 2명 참석, 그 중에는 갓난아이도 있었어요. 백두회 가족 중에는 현재 아이를 셋이나 낳은 2세가 두 집이라고 합니다. 연이어 이 집 저 집에서 새 생명의 고고성이 울릴 것이라 하니 참 반갑죠. 현재 국내의 신생아 탄생 감소 추세와 비교하지 않더라도 타국살이 이웃들에게는 분명 마음 뿌듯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처음 백두회 회원들은 모두 개척자였습니다. 어디나 그렇겠지만 특히 타국인지라 사업을 일구기가 만만치 않은 상황이었다고 해요. 동병상련, 친목이 필요했고 정보 교환도 필요한 상황이었다고 하죠. 계속해서 진출해오는 후발 주자들을 위해 선도적 역할을 해보자는 뜻도 백두회 창립의 뜻이었다고 합니다. 백두회 일원들 비즈니스가 두루 안정이 된 1999년부터는 매년 정기 여행을 함께하며 서로 우의를 다진다고 합니다.
연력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1994년도에 소위 말해서 이업종, 우리 전부 다 업종이 틀린 사람들이 모임을 갖게 된 계기가 뭐냐면은 인도네시아에 우리가 와서 생활을 해보니까 이 젊은 사람을 계도를 해야 되겠다 이래서 안을 내서 우리 장인 선생하고 저하고 몇몇이 합세해서 1994년도에 이 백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동안에 백두회에 우리 규약을 넣기를 사람이 많으면은 문제가 있으니까 적어도 20명 이내만 우리 회원들을 모집하자 그런 조항도 넣고 그랬는데, 타국에서 이업종을 하시는 분이 이렇게 26년 동안 회를 하는 거는 아마 인도네시아에서 우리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주 역사와 전통을 가지는 우리 백두회인데 더 좋은 일을 많이 하자 이래가지고 홍사 김우재 회장이 하시는 심장병 어린이 돕기에 우리 백두회 회원들이 동참을 해서 심장병 돕기 운동을 하고, 그 외에 쭉 계속해서 하는 것은 우리 하연수 회장이 다문화 가정에 관심을 가져서 백두회도 도와주자 이래서 매년 우리가 3천만 원씩 내죠. 그래서 그거를 거의 한 10년을 했죠.
그 결실을 금전에 많이 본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 한인들의 종사업종은 참 다양합니다. 현재 교민 2만 8천여 명을 헤아리는데요. 숫자의 많고 적음과 상관없이 투자를 통한 인도네시아 한인 기업의 면모는 세계에서도 단연 손꼽힐 정도입니다. 자원과 인력을 찾아 투자와 함께 인도네시아에 진출한 기업을 시작으로 전자와 유통, 첨단 산업에 이르기까지 교민사회 전체가 기업군으로 형성되어 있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제가 인도네시아를 공장을 건설하기 위해서 72년도에 온 게 처음이에요. 2원에 건설장 중에 공장 설립하는데 책임자로서 와가지고 공장 설비를 맡아가지고 지금은 45년 됐나? 그렇게 됐는데 아마 인도네시아에서 아지노모토를 능가하게 생산을 해서 발전을 했습니다.
골프 즐기시죠?
예, 일주일에 세 번?
네, 세 번 즐기십니다.
세 번은 해요.
생각하시기에 몇 세까지 가능하실 것 같습니까?
지금 내가 원하기는 100세를 좀 넘겼으면 하는데 80 중반에 가까워와가지고 그게 들는지 안 들는지는 의문인데 지금 그래서 100세가 되도록 일을 하면서 인도네시아에서 보냈으면 하는 소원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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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실 겁니다. 네. 네.
이런 배경 때문인지 인도네시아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한국 국제학교가 있고 교민들의 문화활동도 여러 방면에서 매우 활발하죠. 교민들의 삶의 질과 문화적 수준이 어느 해외 교민사회와 비교해 뒤지지 않습니다. 찾으려 들면 아름답고 활기찬 이야기, 즉 사람 사는 이야기가 넘치는 곳이 바로 인도네시아 한인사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매력은 백두회에도 그득한데요. 취미로 즐기는 서예가 이미 작가의 경지에 오른 회원이 무려 7인이며 또 다른 2인은 젊어서 꿈꾸던 문학의 열정을 노년에 다시 불태워 시와 수필로 문단에 등단했습니다. 하니 백두회는 분명 기업인들이지만 모임은 때로 예술인들의 만남 같기도 합니다.
연말을 맞이해서 우리 백두회가 여러분들과 같이 즐겁고 건강 가운데 사업을 잘하는 우리 여러 회원님들이 모여가지고 연말을 보내는 것을 상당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특별하게 백두회는 사업도 잘하지만은 오랜 동안에 서예를 닦아서 지금 최경정 회장과 운초 회장이 대한민국 서예전과 서울 서예전에서 특별한 제일 으뜸가는 상을 받은 서예가가 탄생했고, 여러분들한테 아직 발표는 안 했지만은 하연수 우리 사장이 지난달에 대한민국 신인 문학상을 받았어요. 거기서 수필 부문인데 이런 문학인이 탄생한 것을 여러분이 축하해 줘야 되고 다음에 여러분들 잘 모시도록 될 것입니다. 제가 12월 21일 날 신인문학상 시인 등단 이후에 첫 번째 나이가 먹으면서 문학상을 받게 되는데, 또한 백두회 같이 함으로써 이런 좋은 일이 제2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런 것을 맞이한다는 것이 상당히 기쁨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백두회의 사반세기 연류는 곧 시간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누구라서 시간의 흐름을 막을 수 있을까요? 백두회 회원 중 70대 회원이 7분에 다다랐으니 시간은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을 다시 또 깨닫게 합니다. 곧 1세대의 현역 은퇴가 현실로 다가왔고 2세 시대가 도래했어요. 이 순환의 자연현상, 아름답고 순수하다고 해야 하겠죠. 그러나 백두회 회원들은 대부분 오늘도 거침없이 산업 현장을 누빕니다. 70대 중반임에도 청년의 기백을 지닌 분들이 많고 골프 싱글 핸디캡을 자랑하는 분도 있습니다. 비즈니스의 독립군임을 외치는 백두회 회원들, 자신을 믿고 자신에게 희망을 건다는 회원들, 이들은 한때 고된 과거가 있었음을 서슴없이 밝힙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즐거운 오늘이 있고 오늘이 멋지니 내일은 행복할 것을 믿는다고 합니다. 저 산나루 손작가 백두회 회원들이 이룬 성취를 오늘 이 영상으로 정중히 기립니다. 아울러 각 가정에 날마다 건강하심과 즐거움이 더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저는 또 인도네시아 한인들이 창작한 감동을 찾아 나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